그래서 이벤트 뭐 할 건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 제목? 제목?
네, 드라마 제목이요.
영상 나와?
아, 영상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음성만 들을 수 있는 거야?
네. 퀴즈를 맞추시면 맞추신 만큼 상품을 뺄 겁니다.
맞추지 말란 얘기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맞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나도 남자야. 너랑 여자 죽도록 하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야, 이렇게 해가지고 제목을 맞추라고? 아, 발리에서 생기네.
뭔가.
땡!
정답, 괜찮아 사랑이야.
땡!
끝난 거지 뭐, 이제.
뭔데, 어, 뭔데 그러면? 정답을 알려줘야죠.
뭔데, 정답을
김현중.
꽃보다남자. 얘네가 아재네.
와, 생각도 못했다, 저거는 진짜.
야, 생각도 못했다, 진짜.
일 번 문제가 치킨이 걸렸던 문제였습니다.
아니, 치킨, 치킨 보내드려야지, 뭐.
야, 미리 얘기를 해놓고서 했어야지.
아이.
야, 얘 좀 재미없어, 얘.
야.
아, 진짜.
당신 부셔버릴 거야.
당신을 부셔버릴 거야?
무시야? 나도 그거밖에 안 들렸는데?
아내 유혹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내 유혹.
땡!
어?
아니, 이게 무슨 명대사냐고. 명대사 맞아?
명대사 맞습니다.
펜트하우스.
땡!
이래성.
땡!
아이씨, 뭔데 정답은?
당신 부셔버릴 거야.
청춘의 덫.
야, 얘, 얘네 뭐야, 얘네 심은하.
야, 심은하, 나 기억도 안 나.
이거를 어떻게 이게.
이렇게 해서 커피가 또 시청자들에게
아니, 치킨만 알려주면 돼. 어차피 다 커피잖아.
네.
커피에서 치킨만 알려줄 거 아니야, 이제. 뭐, 이건, 그래, 이건 알겠다.
<laughs>
부부의 세계.
정답입니다.
어, 야, 부부의 세계. 야, 좋네.
<laughs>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오케이, 정답.
어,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네, 정답입니다.
어머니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어, 믿으셔야 한다면, 아유, 적어놔야겠다, 그래요.
이거는 뭐 바로지 뭐 스카이캐슬이지. 아, 모르겠어.
아, 이게, 어.
재미없다. 나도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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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얘네 미치겠다.
진짜 마지막 명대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아프냐? 나도 아프다.
정답 감옥.
<laughs> 나 지금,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프냐에서 끝났지 뭐.
어, 아프냐 해서 끝나같아요.
감옥. 그래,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건 이런 건 명대사지.
그래, 이해한다고 이런 거. 아이, 명대사잖아.
다모 다모. 그래서 우리 어떻게 돼? 성적이.
네, 그래서 성적은 커피 세 잔만 지키셨고요.
스코어가,
음.
나머지 커피 네 잔과 치킨 세 마리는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유, 세 개 맞췄는데 맞춘 거 같지 않아. 나 지금 느낌이. 이게 뭐지 싶어, 지금.
야, 그냥 커피도 일곱 명 다 드려, 그냥.
어, 아, 좀 더 업에 정진을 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어려웠어.
그래.
자, 그래서 이 구독자 이벤트에서 참여하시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음.
시청자 퀴즈를 내고 그 시청자 퀴즈에 응모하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치킨 얘기가 계속 나와서 대표님이 좋아하시는 치킨 브랜드를 맞춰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인데요.
음, 음, 음. 그 브랜드를 주면 되잖아.
그렇죠.
무슨 치킨인데?
나?
어.
마동석이 선전한 셰프.
마동석? 그러면 저희는 일단 뭐 잡담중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희 더 분발해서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고 조회수도 좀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이사는 잡담중이었습니다.
아우, 너무 구리다, 멘트가.